안녕하세요. 메이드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종로구 창신동에 위치한 올근생 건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수선과 리모델링을 완료한 건물로 사옥, 쇼룸, 소형 상업 공간으로 추천하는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지하철 육 호선 창신역 이 번 출구 바로 앞 초역세권 입지로 일, 육 호선 동묘앞역에서도 도보권에 있어 서울 전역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갖췄습니다. 대로변 코너에 위치해 가시성이 뛰어나고 유동인구와 차량 통행량이 많은 지역에 있어 브랜드 노출 효과는 물론 자연스러운 유입 기대감까지 높습니다. 따라서 쇼룸, 사옥, 카페, 오프라인 홍보 공간처럼 보여지는 입지가 중요한 업종에 특히 적합합니다. 현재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 건물로 일 층은 편의점이 임차되어 있고 나머지 층은 건물 매각을 위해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이십이 점 칠오 평, 연면적 오십오 점 팔육 평, 건축면적 십사 점 팔이 평, 건폐율 육십오 점 일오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로 건폐율 오 점 일오 퍼센트 이득 본 건물입니다. 매도 희망가 십구억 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이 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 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드립니다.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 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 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 건축사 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 지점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